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상 중에 하나인데 김민전 의원이 이
예.
네.
백골단으로 요즘 또 이름을
네.
네.
날렸죠. 네.
이,
백골단 누나죠, 누나.
네, <laughs> 누나.
음, 이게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좀 앞에 질문했던 부분이 좀 그때는 촬영이 안 됐고, 그 이준희 회장님이 찍어주신 건데 좀 양,
네. 아.
음.
저쪽에 계셨거든요.
네.
사이드에. 그리고 그, 그 안이 좀 울리는 장소라서 오디오가 좀 선명하게 들리질 않습니다.
음. 아, 그래서 자막을 잘 보셔야 됩니다.
네네네.
네.
근데 좀 황당합니다.
들어보시죠.
내란은 존재하는 내란이 아닙니까? 왜 이러세요?
예, 예,
아니, 이상하죠? 어디세요?
이건 이렇게 손가락질 하지 마세요.
이게 왜 손가락질이에요?
의원이고 따로 안 주셔도 된다고 하셨어요.
법이 아니요, 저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.
뉴탐사의 권지연입니다. 입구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자신 있으신 거죠?
네, 별 자신이 없어요.
갔다 오셨어요? 그럼 잠깐, 어머, 지금 손대신 거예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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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어디다 손을 대시나요? 아니요. 되게 당황스러워요.
뭐 하지 마세요.
네, 저도 한번 손대도 되겠습니까?
괜찮습니다. 아, 그러세요? 저 안 돼요.
계속해서 그렇게 내란을 동조하고 국민들한테 호도하고 가짜뉴스 내시는데 사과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뉴탐사가 전공 아니시죠?
저희 가짜뉴스 낸 적 없어요.
네, 바깥에서 연락하시면 담당 직원분이 비켜드릴 거예요.
네.
야, 지금 이제 소리가 조금 안 들리긴 했는데 상황은 보셨을 거예요.
네. 그 제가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.
네.
음.
네.
아니, 저, 이 권지연 기자 머리를 만지질 않나? 옷은 왜 이렇게 뒤적, 뒤적뒤적 했어요?
아, 이게 저도 왜 그런가 해서 저도 손가락질을 이렇게 하나 했는데 여기 제가 프레스카드를 목에 걸고 있었거든요.
네네. 네네. 아, 소속사를 보기 위해서.
그러니까 그걸 보기 위해서.
음.
아하.
음.
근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하는 거는 이건 엄청 무례한 거죠.
네. 어, 좀 깜짝 놀랐어요, 진짜.
무례하고 또, 그래서 권지연 기자가 너무 화가 나서, 어, 제가 한번, 권, 저, 의원님 한번 머리 한번 만져도 되겠습니까?
음.
했더니, 만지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
음.
전 만지기 싫죠.
당연하죠. <laughs> 야, 이 바닥에, 어, 광녀임을 인정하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.
네. 네, 백골단의 누나답게, 예, 누나라는 표현이 너무 또 좋은 표현이라고, 예, 그건 쓰지 말라고 하셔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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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마지막에 또 들어가면서 뉴탐사가 가짜뉴스 만드는 데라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.
그러니까 제가 왜 맨날 이렇게 가짜뉴스 내고 막 이렇게 국민한테 호도하고 이렇게 하냐라고 하니까 뉴탐사가 가짜뉴스 뭐 전공 아니냐.
네. 음. 음.
그래서
음.
음.
저희가 언제 가짜뉴스 냈냐. 근데 쏙 들어가 버렸죠.
음.
네.
아.
네.
참, 김민전 의원의 그 멘탈 그리고 인격을 오늘 확실히 오늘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.
네.
한 번 더 찾아가야겠습니다. 더 무장을 하고. 네.
음, 백골단 그 얘기한 게 그게 좀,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뭐 <laughs> 그럴 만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